오늘도 우리를 가장 먼저 주님을 찾는 자로 부르시고 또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속에 부어지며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될지를 깨닫게 되며 또 하나님 기름 부음이 그것을 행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14절까지. 자, 어디를 읽느냐? 7절, 8절 두 구절을 읽겠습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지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예. 오늘 안식일에 주님께서 누구를 고치느냐? 예. 그 8절 밑에 보면 손 마른 사람을 고치시다 이렇게 나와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안식일의 정신입니다. 이로 인하여 이제 예수님이 이제 안식일에 손 마른 사람을 고치는 것으로 인하여, 자, 14절을 보십시오. 자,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그러죠. 그리고 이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이제 무서운 게 뭐냐면 왜 이제 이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되었냐는 거예요. 예. 종교가 이제 생명을 잃어버리면 이제 이렇게 이제 독단으로 이렇게 이제 치우치게 됩니다. 오늘 그러면 우리 속에 어떻게 해야 이제 이 바리새인처럼 이렇게 되지 않느냐? 지금 예수를 못 알아봐요. 말씀을 그렇게 많이 알고 있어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요. 그리고 지금 예수를 정죄하고 있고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어요. 이걸 알고도 예수님이 지금 손 마른 사람을 고치세요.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 사람을 이렇게 이래 다 알고도 이렇게 고치셨는가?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합니다. 자, 신앙생활의 초점을 어디서 이렇게 딱 둬야 되느냐. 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예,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리면 이제 이 마음이 내 속에서 떠나면 우리도 요 바리새인처럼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제 떠나게 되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지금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전혀 내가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내가 마음에서 하나님이 떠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떠나 있는 걸 이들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이게 너무 자기는 당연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너무너무 이제 무서운 거예요. 그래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오늘 7절에 다시 보십시오. 나는 뭘 원해요? 예, 요게 주님의 원하심입니다. 요게 주님의 마음이에요. 주님이 가지시는 이 마음은 요 자비의 마음이, 이걸 잃어버려 보면 제일 먼저 나타나는 게 뭐냐면, 이제 따라합시다. 옳고 그름으로 판단하게 된다. 예. 내 속에 마음이 떠난 그 증거가 뭐냐면, 저거 잘못돼서 자꾸 이렇게 옳고 그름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옳고 그름으로 나가면 내 속에 뭐가 없는 이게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에 문제가 이제 1절에 이제 보십시오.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다가 제자들이 시장에서 뭘 먹었어요? 예, 이삭을 잘라 먹은 거예요. 예수님 옆에 있어도 제자들이 시장해요. 우리도 동일하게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고 가더라도 우리가 시장한 게 참 많아. 어떤 사람은 배운 거에 대해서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해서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인정에 대해서 시장하고. 그래서 이렇게 시장한 게 사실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서 안 먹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먹어도 되는데 안식일에 이걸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걸린 거예요. 법에 걸렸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자꾸 뭐냐면 이 법을 지고 있으면 옳고 그름으로 자꾸 내 속에 이렇게 어떤 마음이 드느냐면 정죄하고 비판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영이 죽습니다. 100%. 그리고 이걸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느냐. 자, 여기에 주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이제 하기를 원하는 게 뭐냐면, 자, 어디를 이렇게 보셔야 되느냐. 인자는, 자, 마가복음 3장을 잠깐 봅니다. 마가복음 3장.
4절을 보십시오. 4절. 내가 마음에서 하나님의 이 마음이, 예수의 마음이 내 속에 없게 되면 딱 들어오는 게 뭐냐면 이게 무섭습니다. 자, 읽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안식일에 첫 번째 뭘 행하는 것? 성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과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그러지요. 자, 주님은 안식일에 선을 행하라 그러고 생명을 구하라는 거예요. 여기 안식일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할 생각을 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요 이제 성경 지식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사람을 지금 정죄하고 이렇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영이 이미 죽은 거라. 죽었다는 것을 어떻게 아느냐? 자, 그게 뭐냐면 5절을 보십시오. 5절. 자, 이렇게 씁니다. 그들의 마음에 뭐가 있어요? 예, 완악함을 주님이 이걸 보는 거라. 마음에 이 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악은 주님의 마음이 우리를 다스리지 않으면 이게 언제나 우리 속에 이게 이제 역사합니다. 예? 우리는 죄의 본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은혜가 우리 속에 흐르지 않으면 이건 못 다룹니다. 다스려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조금만 하면 우리는 뭐 삐딱하게 나가요. 좋은 마음이 계속 가요? 아니면 삐딱해질 때가 많아요. 상태가 안 좋으면 삐리해진다니까. 지금 이게 삐리해지면 어떻게 되느냐? 옳고 그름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안 보이느냐 하면 이 사랑이 안 보이기 때문에 영혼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자, 다시 앞으로 갑니다. 12장 12절을 보십시오. 12장 12절. 자, 첫 번째 주님이 뭘 원하시느냐? 예, 주님의 이 마음을 읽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 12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귀한 것으로 보이지 않으면 이제 이게 이제 영혼 사랑에 이 안식일을 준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주신 거예요. 천하 만물을 다 만들어 놨고 창세기 2장 3절에 안식을 주신 거예요. 이게 이제 어제 했던 이 말씀하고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안식일이 쉼, 안정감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데 이 안정감은 예수의 마음이 내 속에 주장할 때 안정감이 있어요. 그러면 뭐가 떠나느냐? 요 내 마음에 악함이 떠납니다. 악함이 떠나고 요 속에 예수의 마음이 있으면 여러분 속에 이제 뭐가 들어오냐? 요 영혼을 사랑해지는 마음이 와요. 요때 안식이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악함에서 주의 마음으로 바뀌는 거예요.
요때 우리가 안식을 누린다는, 이 사랑이 없으면 안식이 안 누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13절을 보십시오. 13절 읽겠습니다. 그 사람에게 이르되, 자, 손이 말랐어요. 자, 이제 내 속에 주의 마음이 왔다는 것이 어떻게 아느냐? 주의 마음이 오면, 자, 여기에 손이 마르면 이 사람들은 뭐냐면 이 손이 굳어졌다 이 말이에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좌절하고 낙심하고 미래가 끊기뿐인 거예요. 그래서 자존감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은 지금 뭘 하느냐? 회복되어 성하더라 그러죠. 살려주는 거지요. 그러니까 내 속에 예수의 마음이 오면 살려야 될 영혼이 보이고 살려야 될 이 영혼을 위해서, 이제 보세요. 주님이 마음이 내 속에 부어지면 우리가 어떻게 바뀌는가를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진짜 들어와야 돼. 이게 우리의 가족에 내 있는 사람에게 내 일터에서 이 영혼들 이렇게 이제 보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데 우리는 이제 뭘 못하느냐? 여기에 이제 진짜 마음이 부어지면 이제 이 대가 지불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 대가 지불이 뭐냐? 거기에 14절 예수를 뭐 하려고 그래요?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요걸 옆에서 보고 있다는 게 악한 마음으로 보고 있는 거라. 그래서 예수님이 15절, 자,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뭐예요? 떠나가는 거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함께 하실 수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게 너무너무 무서운 거예요. 예수님이 함께 하실 수 없는 사람, 이 마음에 악함이 있으면 너무너무 이게 이제 힘든 거예요. 여기에 예수님은 이걸 다 알고도 이 사람을 고쳐내요. 그리고 떠난단 말이에요. 이 말은 뭐냐면 여기서 중요한 게 13절에 보면 이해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하시고 이에, 12절 끝에 보면 하시고 말씀하시고, 그리고 당신의 능력을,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게 하세요. 그리고 이에 뭐 하느냐면 손을 내밀어 이 사람을 어떻게 하느냐? 회복되어 성하게 하지요. 그러면 이걸 하게 되게 되면, 자, 뒤에 따라오는 것들이 값을 지불하는 거, 손해보는 게 예수님에게 생겨요, 안 생겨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하는 거예요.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요게 우리의 마음이 아니고, 자, 따라합니다. 옳고 그름이 아니고, 예, 두 번째는 뭐냐면 내 본성하고, 예, 성령의 본성하고 이게 다른 거예요.
옳고 그름으로 가면 안 돼요. 내 본성으로 가면 안 돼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성령의 감동을 따라가야 된다. 내 생각이 아니라, 내 생각은 우리는 이익을 따라가요. 손해가 되냐 안 되냐 이걸 따라가요. 내한테 유리하냐 불리하냐 이걸 따라가요. 그런데 주님은 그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이냐 아니냐, 예? 이걸 지금 이제 그대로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안 쉽다는 거예요. 지금 주님이 하고 계시는 것. 이것 때문에 이거는 주님의 이 마음과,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주님께서 이제 어떨 때 이 능력이 이렇게 나타나느냐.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 때문에 우리가 이제 순종할지 말지, 이제 대가 지불을 할지 말지가 이게 이제 계속 우리가 고민이 되는 부분이에요. 이걸 하게 되게 되면 당장 사람들이 전부 엄청난 비난이 들어오고 정죄가 들어오고 이게 고소고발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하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우리가 해야, 자, 뭐가 이제 우리 안에 이제 계속해서 주님이 우리들에게 원하는 부분이, 자, 12절 다시 보십시오. 요게 분명하셔야 됩니다. 있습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이 귀함이 내 속에 이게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영혼이 보여야 되고 이 영혼의 마음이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영혼의 마음이 안 보이면 이렇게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 하는 이 일이 우리가 안식일에 이렇게 해야 될, 주일날 이렇게 해야 될 이 일이라는 거예요. 그냥 예배만 드리고 하는 그게 아니고 이런 일을 살리는 일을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제일 힘든 부분이 다른 게 아니고 여기에 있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세 번째는 거기에 15절에 예수님이 아시고 거기를 떠나죠. 자, 이렇게 돼버리면 예수님이 이곳을 있고 싶어도 있지 못하고 떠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주님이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왜 떠나냐? 옳고 그름으로 나가면 떠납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계산, 내 본능으로 나가면 주님이 떠나버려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렇게 이제 떠나느냐? 예, 이 대가지불이 이게 이제 두렵기 때문에 이제 떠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뭘 여기서 이제 봐야 되느냐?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중요한 목적이 뭐냐면 여기에 자 8절 오늘 읽습니다. 인자는 안식일에 뭐라고요? 안식일의 주인이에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주인이면 우리는 이 주인의 말을 듣는 거예요. 주인의 말씀에 순종하는 요게 뭐냐면 안식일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오늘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여기 있는 이제 이 바리새인들, 이제 하시님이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언제 이게 나타났느냐? 예. 북쪽이 주전 이제 722년에 망하고 남쪽이 유다가 586년에 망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기까지 요 기간이 400년 동안 있어요. 그래서 이들이 왜 우리가 망했을까? 우리는 망할 수가 없는데. 그래서 보니까 뭘 못 지켰어요? 말씀을 못 지킨 거라. 율법을 못 지켰다. 그래서 철저히 이렇게 지키는 거예요. 철저히 지키는데 이들이 놓친 게 있단 말이에요. 이걸 놓쳐버리면 우리도 뭐가 되느냐? 예, 그 많은 이 말씀 가지고 살리는 것이 아니라 고발하려고 하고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뭐가 빠진 거예요, 이들에게? 그거는 주님의 마음이에요, 마음. 이 마음이 없으면 말씀이 와도 이 말씀이 살리는 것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정죄하는 것으로 이렇게 가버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가 해결이 안 되느냐? 이제 이 안식이 안 돼요. 그리고 안식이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다른 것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라 아까 마가복음 3장 5절에 보면 그들의 마음의 완악함을 주님이 한탄하사 그러죠. 이 마음의 악함이 해결이 안 돼. 내 마음에 막 미움이 올라오고 막 시기 올라오고, 이거는 뭐냐면 안 다스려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다스려지느냐? 오늘 여기에 말씀에 주님께서 자, 요 부분이 이렇게 되어지려고 그러면 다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예, 6절 읽습니다. 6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느니라. 어디에 있다고요? 따라합니다. 지금 여기에 나에게 주님이 지금 임재하고 계세요. 이거 놓치시면 안 돼. 이게 의식이 되셔야 돼. 자, 요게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이 새벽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걸 놓쳐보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지금 여기에 더 큰 이가 계신데 주인으로 와 있는데 몰라. 이게 기가 차잖아요. 못 알아봐. 말씀이 안 들려. 듣는데 이게 보면 전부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지금 여기에 누가 계시다고요? 예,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세요. 이거 놓치시면 끝나봅니다. 자, 두 번째, 여기 주님이 있으면서 우리는 뭘 못해야 되느냐? 자, 7절 읽습니다. 나는 자비를 뭐 한다고요? 예, 주님이 뭘 원하냐? 주님의 기뻐하심을 여러분이 놓쳐보면 요래 된다는 거예요. 임재를 놓쳐보면 이렇게 되고, 주님의 기뻐하심을 놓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자, 여기에 12절 보십시오. 12절. 자, 요 세 가지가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첫 번째, 임재. 따라합니다. 임재. 예, 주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함부로 못 살아요. 함부로 말을 못 해요. 성전보다 크신 이가 여기 계신데 우리가 함부로 경거망동하게 이걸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입이 함부로 나오고 행동이 거칠어지게 되면 이미 내가 이제 바리새인으로 간다는 거라. 이게 이제 두려운 거고, 두 번째, 주님이 내한테 원하는 거, 주님의 기뻐하심이 뭔가, 내 속에 주님을 위한 거예요. 주님을 요거 사랑하는 거예요. 다르게 말하면. 요게 우리 속에 계속 끊임없이 주님의 원하심을 우리가 물어야 돼. 이걸 말씀 속에서 이걸 찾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걸 찾는 게 아니라 주님이 뭘 원하는가, 이걸 계속 이제 내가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묻는 거예요. 주님 기뻐하심이 뭡니까? 주님 원하시는 게 뭡니까? 주님은 예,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자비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거 없이 너희가 안식일 날 와서 제사 드리는 거나 이거 원치 않는다. 지긋지긋하다 그래요. 자, 세 번째. 이게 이제 12절인데, 자, 읽겠습니다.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요게 주님의 마음입니다. 이 사랑이 와야 돼요.
임재가 느껴져야 되고, 그리고 사랑이 와야 되고, 그리고 요 사랑이 우리 속에 오면, 이게 우리 속에 이 사랑이 오면 어떤 역사가 이렇게 일어나느냐, 이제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일어납니다. 자, 따라하겠습니다. 내 마음에 강팍이, 완악이 떠나갑니다. 요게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게 여전히 내가 안 다스려지게 되게 되면, 그러니까 내가 늘 삐리하다, 늘 어둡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예? 이 안식이 안 돼. 이거는 뭐냐면 주님이 얼마나 나를 여기는 이 귀하게 여기는 이게 내가 너를 사랑해, 이 사랑이 내 속에 지금 흘러야 이게 이제 가능한 거예요. 이게 없으니까 이게 마음에 지금 고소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거는 뭐냐면 전부 마음에 악함으로 하는 거예요. 무섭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걸 가지고 죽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생명이 이미 이래 죽은 거라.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제 이 사랑이 우리 속에 오게 되면 반드시 이 일이 일어납니다. 자, 그게 이제 이 부분입니다. 그게 13절에 나와요. 자, 읽겠습니다. 이에 손을 내밀어 하시니 그가 손을 내밀매 다른 사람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자, 뭐가 오느냐 하면 여기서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게요. 따라합니다. 하시고 이에, 예, 이 말씀을 하셨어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고 말로만 끝내지 않고 주님 뭐 하셨어요? 이해가 돼요. 요 이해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옵니다. 그러니까 사랑이 안 오면 이게 안 와요. 하기 싫은데 뭐 부담이 되는데 왜 나만 해야 되는데 이래 놓는 거라. 그러면 또 비뚤어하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 오면 계속 이렇게 돼요. 이 상태가 무서운 거라. 이게 종교라는 게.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해도 그걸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예요. 관계. 이 세 가지를 다 합치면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관계가 뭐냐면 임재 속에서 이게 가능해지고 주님의 기뻐하심을 이걸 계속 추구하게 되고, 그리고 세 번째가 얼마나 네가 더 귀하냐, 내가 얼마나 너를 더 사랑하느냐 이거예요. 이게 오면 내 안에 이 완악함이 다스려집니다. 예, 내가 좋게 보이고 사랑해지고 이 강팍한 마음이 굳어진 마음이 이게 사그러져요. 그러니까 귀하게 보여요. 그리고 두 번째 뭐가 되느냐, 하시고 이해가 돼. 그리고 이 이해가 엄청난 게 뭐냐면 여기에 죽이려고 하고 고소하려고 하고 있어요.
상관없이 뭐예요? 순종해 버린 거예요. 그렇죠? 요래 순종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 세 번째, 요게 일어납니다. 자, 요게 매일매일 우리가 경험하는 게 이거예요. 회복되어 뭐하더라? 성하더라. 따라하겠습니다. 회복되어 성하더라. 예, 우리 마음이, 우리의 가정이, 관계가 재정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고통스러워하는 모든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회복시켜주고 주님께서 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요 세 가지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안식이라. 이렇게 계속 이게 예수 믿는 거예요. 그냥 이게 없으면, 이게 빠져보면 요 친밀함 속에서 따라합시다. 임재와 주님의 기뻐하심과 사랑하심이 경험되면, 예, 악함이 떠나고 순종이 되어지고 회복되어 성하게 됩니다. 예, 이 역사가 우리 일평생, 예, 예수의 제자의 역사입니다. 이 삶이 우리의 평생에 여러분과 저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어떤 순간에도 주님과의 이 친밀함이 우리 신앙의 가장 최우선순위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이 임재를 놓칠 때가 너무 많고, 여기 계신데 못 알아볼 때가 너무 많고, 함부로 이렇게 말하고 함부로 이렇게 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임재를 느낀다면 우리는 주님의 원하심, 주님의 기뻐하심을 반드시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오늘도 원하심을 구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고, 그리고 주님의 이 원하심이 얼마나 더 귀하냐, 더 사랑하는 것이고 내가 그 사랑을 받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우리에게 올 때만이 우리 안에 있는 이 악함이, 이 죄성이 다스려지고 은혜 속에서 안식을 이렇게 누리고, 그리고 주님 많은 손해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순종의 역사로 우리가 나갈 수 있음을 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순종할 때 하나님, 오늘 여기에 회복되고 성한 역사가 일어났던 것처럼 회복의 역사가 일평생 되어지게 하시고 성해지는, 다시 건강해지는 이 역사가 우리와 우리 가정에, 우리 삶의 모든 공동체의 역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따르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안식일의 은혜를 저도 누리기를 원합니다.
안식일의 은혜를 저도 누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임재 속에서 주님의 기뻐하심을
주님의 임재 속에서 주님의 기뻐하심을
오늘도 그 사랑 속에서
오늘도 그 사랑 속에서 누리게 하옵소서.
누리게 하옵소서. 두 손을 높이 듭니다. 주의 세 번 전심으로 부르면서 하나님, 이 안식 속에 온전히 이 은혜를 일평생 누려감으로 오늘도 회복되고 오늘도 성함 속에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세 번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